바로 위에가 틀렸습니다.
예?
위에가 틀리고 밑에 맞았습니다.
음.
자, 무슨 일일까? 자, 문제는 여기 보면 이 위에 직선에 점이 찍혀 있고 얘도 점이 찍혀 있고, 그쵸?
아, 제 P다 P. 예, 예. 그죠.
9C P는 아니야. 9C가 맞아요.
아, 그래, 맞네. C가 맞네.
우리 그쵸? 얘 이쪽으로 이렇게 우리 어째 직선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거 안돼. 1, 2번 직선이나 2번, 1번 직선 똑같은 직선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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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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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이제 보면은 뭐가 틀렸냐? 우리 빼기 마이너스 4C, 마이너스 5C 했잖아.
예,
여기에 뭔가 틀린 게 있어. 뭐가 틀렸을까? 왜 빼줬을까? 중복이 되기 때문이야. 얘 선택해서 직선 만드나, 요거 요거 선택해서 직선 만드나, 요거 요거 얘 첫 번째 네 번째에서 직선 다 똑같은 직선이기 때문에 중복이 다 된다는 거.
예. 그죠, 그죠.
그래서 빼준 겁니다.
예.
그렇죠?
아, 플러스 2.
그렇지. 너 근데 이 사실을 빼줘버리면 이거 전부 싹 다 날아가기 때문에 이게 어쨌든 직선 하나가 있는데 그걸 표현이 안 돼.
아, 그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1 해주고 여기서 플러스 1 해주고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맞네, 맞네. 까먹었어. 까먹었네.
삼각형은 그런 게 없어요. 삼각형은 이 네 개 중에 어떻게 세 개를 만나면 세 개 찝어버리면 이렇게 해서 이게 돼, 삼각형이 되는데 안 되는 경우가 뭐냐?
그죠, 그죠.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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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선 위에서 세 개 다 찍어버리면.
음,
근데 한 선 위에서 세 개 다 찍은 게 이게 삼각형이야? 아니잖아.
그죠.
아까는 어때? 위에서는 요거 두 개만 찍어 직선 됐어.
직선.
직선 한 개는 있었단 말이야. 중복돼서 문제였죠. 근데 밑에서는 어때?
음,
세 개 찍으면 이거는 어차피 이쪽에서는 삼각형이 아니야.
음, 음,
더하기 1이 필요가 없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요걸 보면은 자, 요 문제는 풀어드리겠습니다. 보면 자, 정사각형 개수를 얘기했어. 그럼 정사각형 개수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정사각형 봐. 요런 게 정사각형이죠.
예,
이런 게 정사각형이야. 그러니까 가로하고 세로 그 같다는 거, 같다는 거, 그쵸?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야, 정사각형 이거 한 개짜리를 내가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가로가 뭐 한 개, 세로도 한 개 이렇게 되면 되는 거잖아.
예. 음,
그쵸? 그렇다면 가로 한 개, 세로 한 개를 만들 수 있는 게 도대체 몇 개인가 세보자고.
음.
가로는 한 개짜리가 몇 개 있습니까? 네 개야.
네 개,
세로는 한 개짜리가 몇 개 있습니까?
네 개.
네 개야. 그래서 어때? 4 곱하기 4를 하는 겁니다.
음,
그렇죠? 야, 이게 무슨 말이냐? 야, 너 가로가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게 세 개, 네 개인데 뭐 고를래? 아, 전 세 번째 거 고를랍니다. 그래. 세로는 뭐 고를래? 저 세로는 두 번째 거 고를 건데요. 그렇게 하면 없었잖아. 야, 고르면 어떻게 돼? 야, 요거 두 번째, 세 번째 거 가로, 두 번째 거 세로 해가지고 정사각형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음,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고를, 이게 선택권이란 말이에요. 선택권. 4 곱하기 4.
음,
그렇다면 이제 좀 그거보다 좀 더 큰 건 어떻게 될까? 자, 이 두 개짜리는 어떻게 될까? 두 개짜리는. 자, 두 개짜리는 우리가 가로가 몇 개 나올까요?
세 개,
그렇죠? 한 개, 두 개, 세 개. 세로도 한 개, 두 개, 세 개.
음,
그러니까 3 곱하기 3.
음,
자, 그 다음에 세 개짜리는 두 개.
두 개,
그렇죠? 그러니까 2 곱하기 2. 마지막으로 대빵짜리는 한 개. 자, 이게 정사각형이야.
음,
그럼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의 개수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야 할까?
음, 그치, 4, 4P였나? 5P?
자, 직사각형 구하는 것도 어때? 결국 가로하고 세로를 고르는 건데 아무 가로 아무 세로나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죠? 예.
나 이렇게 고르고 나 이렇게 골라도 돼. 아까 전에 안 됐어, 위에선.
그죠?
근데 지금은 어때? 이렇게 해서 돼. 그냥 무슨 말이냐면 핵심은 뭐야? 그냥 가로하고 세로를 고르기만 하면 된다. 그럼 가로를 고르려면 어떤 기준으로 고르냐?
예.
자, 하나 둘 꼭지점이 몇 개 있음? 이 점이 몇 개 있어? 5개 있죠.
다섯 개.
이 5개에서 2개 고르면 가로가 골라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죠. 5개에서 이거 고르고 요거 고르고 하면 이렇게 골라지는 거 아니겠어?
그죠?
그러니까 뭘로 해야 돼? 5개 중에 2개를 고른다 뭐죠?
5, 50, 50.
그렇죠. 5, C, 2를 하면 여기 고르는 거 개수 나오는 거야.
음, 그죠?
세로도 마찬가지죠.
예.
세로도 5, C, 2죠.
50.
근데 얘들은 어떻게 한다?
정사각형 빼야죠.
이게 요 녀석이 곱해야 돼, 더해야 돼?
곱해야죠.
왜 곱해야 하냐? 이거는 요 녀석은 과정이야, 과정.
그죠?
그치? 자, 내가 여기 하나 골랐어. 그 다음에 끝나? 끝나는 게 아니야.
아니요.
하나 더 골라줘야 돼. 여기서 뭐가 됐든 골라줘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곱해줘야 된다.
음,
그 다음에 어떻게?
음,
우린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 개수. 이거는 전체 사각형이죠. 여기서 정사각형 빼려면 어떻게 한다?
그죠?
위에 있는 녀석 어떻게 한다?
정사각형.
가져와서 빼줘야지.
그죠?
자, 299번을 한번 풀어봅시다. 299. 한번 299번 풀어봅시다. 자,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확대를 시켜야 합니다. 확대를.
음, 직사각형?
직사각형이죠. 자, 원 위에 있는 직사각형이라고 하면 특징이 뭡니까? 직사각형 90도 아니겠어요?
그죠?
90도. 그렇죠? 90도가 된다는데, 자, 원에서 90도가 된다. 그럼 우리 뭐 생각해야 할까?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90도다. 뭐 생각하죠?
삼각형? 음,
바로 직각삼각형인데, 직각삼각형, 원 위의 직각삼각형은 뭐야?
예.
뭘 지나죠? 빗변이? 원의 중심을 지나죠.
아, 예.
그렇죠. 이게 있어야 돼. 원의 중심 이러지 않고 바로 구시사 때려버리면 이제 문제 못 풉니다.
음,
자, 이거 직각사각형, 직사각형, 원 위의 직사각형이니까 아, 그렇다면 대각선이 뭘 지난다? 원의 중심을 지난다.
음, 그죠?
그렇지. 그렇다면 요 직각사각형은 어때? 두 대각선이 있는데 그 두 대각선 모두 어때? 여기 원 위에 10개 점에 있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한다?
나는 대각선을 선택하면 여기 있는 대각선이 다 원을 지나는 게 몇 개 있을까?
아,
이렇게 원을 지나는 이 선, 지름들 몇 개 있을까?
음,
결국 지름을 우리가 고르겠다 이 말이죠.
음.
그치? 지름 몇 개야? 1번 지름, 2번 지름, 3번 지름, 4번 지름, 5번 지름.
아,
자, 6번 지름도 있나요? 그쵸?
아니요.
아니야. 1번 지름이어서 사실 그쵸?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할까? 이제 5개 중에 뭘 고른다? 순서가 중요해, 중요하지 않아?
어, 안 중요해요.
그쵸?
하나.
옷이. 왜 안 중요하냐? 내가 예를 들어서 1번하고 내가 5번을 골랐어. 내가 1번하고 5번을 고르나 5번하고 1번을 고르나 똑같잖아.
음,
그쵸? 1번, 5번 고르나 5번, 1번 고르나 어차피 똑같아. 어차피 이 직사각형 하나 나와. 그치?
음,
그러니까 우리 어때? 순서가 중요하지 않죠. 이때는 조합이다. 그래서 5C2 해가지고 하면 뭐 나온다?
음,
10개. 오케이?
음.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없어.